안철수 후보는 바른 생활이야. 너무 바른 생활인 이 마음이 오히려 정치인을 하는데 아주 걸림이 되는 거야. 그냥 학자를 했어야 돼요, 이분은. 사람은 있잖아, 마음을 쓸 수 있어야 정치를 할 수 있는 거야. 상황에 따라 변하거든. 비 오면 우산 써야 돼요. 나는 우산 안 쓰겠어. 그래 꼿꼿하게 그냥 비 와도 막 우산 안 쓰고 비 맞고 햇볕 날 때랑 똑같이 하면 안 되는 거야. 때에 따라서 정치인의 말과 행동은 변해야 되는데 지금 시류 자체가 전한길을 비판하고 그래서는 찬탄파를 끌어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당대표가 되려면 극우적인 색채를 띈 반탄파를 끌어안아야 되는 거예요. 끌어안지 않으면 지게 되는 거야. 바꾸지를 않아. 정치인 안철수는 없어. 인간 안철수의 생각만 계속 얘기하면 어떡해요. 정치인 안철수 생각은 날마다 변하는데 변할지를 몰라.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고집이야 또. 고집은 무조건 나쁜 것만 고집이 아니라 이게 올바르다고 고집 부리는 것도 고집이야. 아프게 자기 자신을 떨어지게 될 테니까. 그거에 비해서 김문수 보면 상당히 정치적이지. 정치인의 마음가짐이야. 바뀌었잖아. 전한길 대표 방송에 안 나간다 했다가 이제는 전한길 대표를 감싸. 상황을 보니까 자기가 반탄파를 끌어안지 않으면 당대표 못 되겠거든. 일단 대고 봐야지 될 거 아니에요. 당을 구하려고 해도 떨어진 다음에는 어떻게 구해. 된 다음에 바뀌겠지. 이렇게 계속 전한길이 호작질을 하면서 당을 갖다 농락하고 당의 의원들을 안 보이게 하고 자기만 보고 뛰어다니는 전한길을 내버려두면 바보겠죠. 그때는 소리를 내서 제압해주겠지. 정치력이에요. 그게 지도력이고. 항상 전략 전술을 써야 돼. 정치인이. 늘 똑같이 자기 주장만 해. 그 멍청이 새대가리예요. 참 아까워. 안철수 이분은 그 고집을 꺾고 유연해져야 돼. 물과 같아야 돼. 상선약수. 정치인들은 그걸 알아야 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